오늘은 누군가를 지속적으로 또는 반복적으로 성가시게 하여 귀찮게 하거나 짜증나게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
예를 들어 그녀의 끊임없는 잔소리는 정말 나를 괴롭힌다 라고 하면
Her constant nagging really bugs me.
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표어, 의미, 괴롭히다, 귀찮게 하다.
Bug someone?
Bug someone이라는 표현은 곤충을 묘사하는 데 사용되는 동사인 bug에서 유래했습니다. 곤충은 종종 성가시고 눈에 거슬리기 때문에 누군가를 괴롭히는 데 사용됩니다. Bug someone이라는 표현은 비공식적인 표현이며 공식적인 상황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이 표현은 주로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지속적으로 다른 사람을 귀찮게 하거나 방해하는 경우.
Please stop bugging me while I'm trying to work.
일하려고 하는데 날 귀찮게 하지 마세요.
The buzzing sound of the mosquito really bugs me when I'm trying to sleep.
잠을 자려고 할 때 모기의 윙윙거리는 소리가 정말 괴롭습니다.
His negative comments always bug me and bring down my mood.
그의 부정적인 말은 항상 나를 괴롭히고 기분을 상하게 합니다.
유사 표현.
Annoy.
는 이러한 표현 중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며 모든 종류의 경미한 짜증을 설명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모기가 나를 짜증나게 한다면
That mosquito is really annoying me.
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Bother.
는 성가시다와 비슷하지만 더 지속적인 성가심을 설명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동료가 끊임없는 질문으로 나를 성가시게 한다면
My coworker is really bothering me with all of his questions.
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
Pester.
는 귀찮게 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보다 더 수위가 높은 성가심을 설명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아이가 부모에게 장난감을 사달라고 조르는 경우
A child pesters their parents for a new toy.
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